이천십팔 서울시 푸드뱅크 마켓 감사의 밤. 따뜻한 만남, 서울 희망과 나눔의 합창. 지난 이십 년 동안 서울의 푸드뱅크 마켓은 주변에 여전히 존재하는 소외된 이웃을 돌보며 따뜻한 복지 서울을 만들기 위해 굵은 땀방울을 흘리며 쉼없이 달려왔습니다. 이러한 노력으로 이천십팔 년 한 해 동안 이웃을 위해 모아진 정성은 약 오백오십억 원 규모로 서울 시내 저소득층 약 삼십오만 세대, 이천여 개의 사회복지시설을 지원하였습니다. 이러한 놀라운 성과는 따뜻한 복지 서울을 만들기 위해 서울특별시, 서울광역 푸드뱅크센터, 각 자치구 푸드뱅크마켓 종사자들의 땀방울과 기부자, 자원봉사자들의 마음과 정성이 모여 함께 이룬 것입니다. 나눔이 행해지는 그 아름다운 현장 가운데에는 푸드뱅크 마켓 종사자들과 서울시 스물다섯 개 자치구에 위치한 기초 푸드뱅크 마켓이 있습니다.
저희 영등포 푸드마켓 다 마찬가지겠지만 어, 그 지역 내 독거 어르신이라든가 어, 생활이 어려우신 분들한테 물품을 계속 지원하고 있어서요. 어떤 그 지역구의 생계를 책임지고 있다는 그런 자부심에 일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경기가 많이 안 좋다고 합니다. 그래서 기부받기도 굉장히 힘들고요. 이건 뭐 저희 구뿐만 아니라 서울에 있는 이십오 개 자치구 다 마찬가지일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어려울 때일수록 어, 대기업이라든가 어떤 큰 기업에서 좀 기부활동에 많이 동참해 주시면 저희 지역구를 비롯해서 어, 저소득계층의 어르신들에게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또한 더불어 사는 삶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소외된 이들 편에 서서 이들을 행복하게 해주는 자원봉사자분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저희 동기들과 함께 그다음에 이제 저희 직원분들과 함께 이제 봉사활동을 하러 왔는데 어 이렇게 좋은 마음으로 이제 좋은 분들과 함께 해서 이제 굉장히 뜻깊은 시간이었다고 생각하고요. 신한은행원으로서 그리고 또 한 명의 또 시민으로서 굉장히 이제 어 행복하고 이제 뿌듯함을 느꼈.
그리고 이러한 따뜻한 나눔을 가능하게 해주는 감사한 기부자분들이 있습니다. 메마른 사회에도 온기가 있는 것은 이들의 참된 나눔의 정신 덕분입니다. 사랑과 행복을 나눠주시는 후원자분들, 기업과 기업 관계자분들로 인해 따뜻한 사랑이 더욱 커지고 있습니다.
기업의 사회적 책임이란 기업이 운영을 잘하면, 기업을 잘하면 그 결과로 사실 돈을 벌게 되어 있잖아요. 그 열매 자체가 목적이 아니고 그렇게 얻은 것들을 다시 사회에 환원을 하고 또 누구와 나눌 수 있을지 깊게 고민하는 과정 자체가 기업의 사회 환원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세상에 받고만 살 수도 없고 주고만 살 수도 없다고 생각이 되는데, 인간은 누구나 누군가의 도움을 받고 살고 있잖아요. 그것들을 당연히 나누어야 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또 그게 크지 않고 아주 작은 정성이라도 일단 그것을 주는 사람의 마음 자체가 풍성해지기 때문에 이런 나눔을 다 같이 하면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
또한 서울광역푸드뱅크센터와 스물다섯 개 자치구에 있는 각 푸드뱅크마켓은 단순한 물적 기부 외에도 다양한 성격을 가진 여러 기업과의 연계를 통해 임직원과 시민이 어우러지는 다양한 사회공헌 활동을 곳곳에서 진행하여 소외된 이웃을 지원하며 기부 나눔의 정신을 알리고 확산시키기 위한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이러한 고마운 기부와 사회공헌 활동은 각 시기별로 필요한 물품을 소외된 이웃에게 전달할 수 있는 큰 힘이 되고 있으며, 임직원들은 활동 참여를 통해 사회공헌과 나눔에 대해 이해할 수 있는 계기가 되고 있습니다.
많이 도움이 되죠. 예, 아주 그, 그 희망이 있죠. 왜냐하면 온다는 그 희망, 그 또 거기서 뭐 여러 가지 그 소, 뭐냐 물품 같은 걸 걸러서 이제 요리해 먹고 다 하니까 상당히 유리, 유리, 유리하죠. 그게요.
이렇듯 모두의 힘이 모여 여전히 우리 주변에 있는 어려운 이웃들을 돌아보면 조금 더 따뜻하고 아름다운 서울, 아름다운 사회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
푸드뱅크마켓 화이팅! 푸드뱅크 화이팅!
푸드뱅크 화이팅!
따뜻한 복지 서울, 작지만 작지 않은 사랑이 있습니다. 화려하지 않지만 이웃에게 꼭 필요한 곳이 있습니다. 모두가 하나 되는 나눔, 기부자들의 정성, 자원봉사자들의 땀방울, 종사자들의 수고가 모이면 우리 이웃들의 행복이 됩니다. 함께하는 아름다운 세상을 위해 함께한 지난 이십 년, 앞으로의 백 년도 함께하겠습니다.